자, 여러분들 각종 서든어택 아이템 안전하게 거래하고 싶다면 구글에 로켓 아이템 땡스를 검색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화쓰입니다. 이번 일월 삼십일일 서든어택 업데이트 내용이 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일월 삼십일일 금요일 강혜원 최예나 캐릭터 출시 외 여덟 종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업데이트 포커스는 강혜원 최예나 캐릭터 출시. 이번에 구구즈 컨셉으로 강혜원 캐릭터와 최예나 캐릭터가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강혜원이랑 최예나 캐릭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캐릭터 기능은 hitmarker, 아발크, 발소리 감소, 점묵 요렇게 있네요. 수류탄 경고 기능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현재 일 tier인 고민시 캐릭터가 그대로 일 tier를 유지할 것 같고요. 세트 효과로는 요런 것들 준다고 합니다. 딱히 특별한 건 없어 보이네요. 도발탄은 이런 식으로 body shot이랑 headshot 나와 있고요. 카운트 가격은 하나에 이천 원, 오십 개를 구매하시면 팔만 원, 기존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번이 이달의 캐릭터 첫 번째이기 때문에 칠 일 이상 수집하시면 여러분들 이달의 캐릭터 수집 효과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이달의 캐릭터 추가 혜택으로 강혜원이랑 최예나 캐릭터 칠 일 이상 수집하실 때마다 영구제 밀봉 하나랑 캐릭터 프리티켓 두 개, 최대 두 개, 네 개 요렇게 획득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강혜원이랑 최예나 캐릭터 누적 삼백 개를 획득하시면 영구제랑 교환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또 이번에 강예나 최예나 멀티카운트 오십 개를 두 개 이상 구매한 서들러를 오십 분 추첨해가지고 이 탁상시계 하나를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메인 프라임 흑사가 나온다고 합니다. 프라임 흑사는 베이직 흑사, 다크 흑사, 라이트 흑사, 한복 흑사로 기존과 거의 동일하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프라임 흑사의 캐릭터 기능은, 아, 근데 이번에 좀 이게 아쉽습니다. 아발크, 네발크, 발감, hitmarker. 점묵이 없네요. 네. 무슨 생각으로 만든 건지 전 잘 모르겠어요. 세트 효과는 그래도 뭐 디이글, 흑사, 반투명 요게 하나 있긴 한데 점묵도 없는 캐릭터를 진짜 무슨 생각으로 낸 건지 저는 진짜 잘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하지만 제 예상대로 서든어택이 그렇게 멍청하지 않습니다. 이번에 응모권을 통해서 엠피엑스 쓰리와 에이엔알을 줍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엠피엑스 쓰리가 없는 분들은 이걸 통해서 엠피엑스 쓰리를 받아라, 요런 거겠죠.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엔 엠피엑스 쓰리가 없더라도 일단 서든 패스를 구매하면 사십오 일까지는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 이번 캐릭터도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해리보다 오히려 더 별로예요. 해리는 막말로 프라임이라도 좋았지 이번 캐릭터는 진짜 약간 왜 무슨 생각으로 계속 다운그레이드를 해서 내는 건지는 진짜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번 캐릭터는 뽑을 만한 이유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없지 않나 싶습니다. 이번에 엠피엑스 쓰리랑 에이엔알 스킨 요런 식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고양이를 메타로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고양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무기 안에. 무기 스킨은 또 고양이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예쁘게 작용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거 뽑을 만큼의 메리트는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새로운 아이템 이천이십오 시즌 일 패스샵 사 주차 상품 업데이트. 이거는 매주 했던 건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아드레날린 무기 패키지, 고사리 나선사 사이가 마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멀티 카운트랑 승리 포즈, 그리고 주무기 점프 키트랑 돌격 기간 연장 영구제도 이번에 특별 판매로 판매한다고 합니다. 요런 거 괜찮네요. 어, 그 다음 이거는 이번 주에도 했었던 이 오늘의 아이템 특별 판매, 요거 리워드로 여러분들 받으신 분들은 있겠지만 안 받으신 분들은 이제 현질 좀 하시는 분들은 부스팅 보급상자 패키지 서른여덟 개 사셔가지고 이 리워드 혜택 받아보시는 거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클랜 마크 변경건이나 클랜명 변경 요런 거 이제 마스터분들도 하셔도 괜찮고, 보시면 이런 식으로 리워드는 챙겨가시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메킷을 주기 때문에. 그 다음에 새로운 이벤트로 이월 첫째 주 버닝 아타임 이벤트가 나와 있고요. 특별한 건 없습니다. 네, 특별한 건 없고, 그 다음에 요거 이번에 또 새로 하는 이벤트 같은데 전국 피씨방에서 서든어택이 쏜다. 피씨방 헌터스 지역별 참가 신청 안내. 이거는 이제 지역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서든어택이 오프라인 이벤트를 하는 것 같은데, 요거는 신청 기간이 저 같은 경우에는 서울이다 보니까 뭐 여기 한번 신청은 해봐야겠는데 광주, 부산, 대전, 경기 요렇게 다양한 지역에서 열리니까 오프라인 행사 또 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 신청 기간에 맞게 신청하셔가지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보시면 이렇게 다 해가지고 뭐 나중에 이 대 이는 뭐 전국 최강자전까지 나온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 이번에도 이렇게 채팅 이벤트가 있네요. 일월 삼십일일이랑 이월 사일날 요렇게 채팅을 치시면 그에 맞는 보상을 준다고 하는데 보상이 조금 짜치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쓰면 좋을 것 같고요. 이어서 기타 업데이트로 토너먼트 이천이십오 시즌 일 보상 캐시 지급이랑 종료 프로모션에서는 청사 멀티카운트, 캐릭터 마찬가지로 응모권 이벤트도 종료되고 피프티 피프티는 판매 종료되고 고말숙 박민정 멀티카운트 아이템은 삭제되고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서 이번 업데이트 좀 핵심적인 내용만 요약을 해드리자면 일 번 엠피엑스쓰리가 마이건으로 나온다. 근데 이게 캐릭터가 안 좋아가지고 사실 뽑을 만한 메리트는 크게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프라임 흑사, 이거는 진짜 무슨 생각으로 냈는지 모르겠어요. 점묵도 없고 아발크, 네발크, 발감, 이건 잘 모르겠고요. 선생님들 절대 구매하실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프라임 흑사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다음 주면 제노 십이 세트가 끝나는데 제노 십이 세트 효과는 언제 대체 내주는 건지, 이거 너무 약간 양아치 아닙니까? 십이 세트 효과를 보여주지도 않고 심지어 무기가 팔 개월, 구 개월 뒤에 풀리는데 저는 진짜 약간 이번 업데이트는 잘 모르겠네요. 뭐 아무튼 이렇게까지 해서 이번 일월 삼십일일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